360도 턴테이블 렌더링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렌더링 할 게 있어야 되니까 모델에서 vehicle car 하신 다음에 원하시는 자동차 슈퍼카를 하나 꺼냈고요. 실제 이제 작업이 끝난 상태겠죠. 이렇게 모델링하고 텍스처까지 끝난 상태에서 자, 바닥 그림자 받을 수 있는 바닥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라이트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네, dome light로 환경을 HDR을 연결해 줄게요. HDR은 HDR Heaven에서 다운받아 주시면 되고요. 저는 미리 다운받은 것 중에 하나 쓰겠습니다. 네, 이런 HDR 하나 다운을 받았고요. 그래서 이제 내가 렌더링 할 view를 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top에서 렌더링 할 건지 아니면 이렇게 측면에서 할 건지 보시고, 그래서 이 정도 해서 시작을 해 볼까요? 그러면 이제 처음에는 모델링 메뉴로 되어 있을 거거든요. 그 상태에서 애니메이션 메뉴로 오셔서 Visualize 가시면 Create Turntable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옵션 박스 열어서 내가 렌더링 한 바퀴 도는데, 보통 이게 아마 기본은 24로 되어 있는데 그럼 1초 만에 한 바퀴 도니까 너무 빠르겠죠. 그래서 120이나 뭐 240 프레임 정도는 해야지 되겠죠. 그래서 프레임을 많이 적을수록 더 천천히 돌고 적게 적을수록 더 빨리 돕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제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그래서 방향 정하시고 Apply 하시면 요 view로 턴테이블 카메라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여기 outline에서 보시면 그룹이 하나 생성이 됐을 거고 그 밑에 이렇게 턴테이블 카메라가 생성이 됐거든요. Resolution gate 켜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턴테이블 카메라를 쭉 돌리시면, 이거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다시 할게요. 얘를 기준으로 안 돌죠. Object를 선택하고 했어야 되는데 선택을 안 하고 해가지고, 그래서 지워주시고, 자, resolution gate 조금 이 정도를 해볼까요? 이 정도로 해주시고, 이 대상을 선택을 한 다음에 해주셔야지 얘를 기준으로 카메라가 생성이 돼요. 그래서 카메라 도는 중심이 선택한 애들 중심으로 되기 때문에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턴테이블을 프레임 설정하고 적용을 해주시면 카메라, 턴테이블 카메라로 바뀌었고 resolution gate 켜주시고 그럼 이렇게 그리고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돌죠. 그래서 도는 동안은 지금 프레임이 너무 기네요. 우리가 120으로 했으니까 120 프레임으로. 그래서 도는 동안은 얘가 안 보이고 프레임이 멈췄을 때만 보입니다. 이렇게. 이쪽이 살짝 빠지죠. 그러면 카메라를 조금 뒤로 돌려야 되는데, 뒤로 빼야 되는데 안 빠지죠. 그 이유가 카메라 선택해 보시면 lock이 걸려 있어요. 그래서 lock을 풀어주시고 Unlock Selected 그러면 이제 카메라가 이렇게 해보시고 그럼 안 잘리죠? 이렇게 안 잘리게 된 것 같습니다. 조금 왼쪽으로 갑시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제 render를 테스트 해볼게요. Render 세팅에서 턴테이블 카메라를 render를 걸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고, 지금 physical 턴테이블 카메라에, 그죠? V-Ray 렌더링 하실 때는 physical 카메라 옵션 켜주시고, 그러면 이제 렌더링 하면 노출이 맞게 나옵니다. 그죠? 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노출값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Exposure로 해서 이 정도 노출 맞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바닥이 보이죠? 그래서 바닥 선택하고 Object Property를 다신 다음에 matte를 해주시면 이렇게 투명하게 바뀌고요. 그 다음에 그림자 체크해준 그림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reflection은 필요 없으니까 reflection은 빵으로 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데, 보면은 이렇게 바닥이 딱 붙은 것처럼 안 보이죠? 이렇게 바닥이 계속 밀려요. 그래서 이 턴 카메라, 이 dome light 선택을 하셔서 dome light에 가신 다음에 이렇게 선택해서 여기 보시면 ground on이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동그랗게 됐는데 반구로 만들어 줍니다. 바닥에 올라와 가지고. 그럼 이렇게 바닥에 딱 붙은 것처럼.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딱 차가 안 밀리고 바닥에 딱 붙어 있는 것처럼 잘 나오죠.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ground radius로 이거 조절을 해주시면, 그럼 이제 여기는 너무 이렇게 늘어지니까 얘를 조금 늘려서 안 늘어지고, 근데 이거 너무 많이 하시면 더 멀리까지 이렇게 가버리니까 여기가 너무 깨져 보여요, 바닥이. 그래서 안 깨져 보일 정도? 이 정도면 안 깨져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하이라이트가 너무 다 날아갔죠? 그래서 exposure 달아서 highlight burn 요거 내려주시면, 근데 이제 너무 많이 내리면 이미지가 좀 탁해지니까 살짝만 하고 환경을 조금 돌려보겠습니다. 조금 각도를 이렇게 얘를 F 눌러서 얘를 기준으로 약간 이 정도? 그래서 배경이 조금 더 하늘이 좀 더 보이게, 아까는 조금 위에서 아래로 잡아서 하늘이 덜 보이니까 조금 답답해 보여서 이렇게 하시면 잘리는 부분 없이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이렇게 하고 조금 밝네요. 그래서 환경을 이렇게 하면 이제 어두워지고 이 정도? 아까 30이었는데 한 24 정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준비가 됐죠? 그래서 턴테이블은 이렇게 턴테이블 카메라 만들고 위에 그룹이 돼서 그룹에 360도로 애니메이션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자, 이제 최종 render를 걸어야겠죠. render 세팅을 열어서 이름 적어주시고 car, 그 다음에 카메라는 perspective 카메라 안 걸 거고 턴테이블 카메라 걸 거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렌더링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게 빨리 걸리게 하려고 조금 작게 하겠습니다. 이 정도 해주시고, 네, 이렇게 해서 최종으로 한번 걸어볼게요. 그럼 한 장당 얼마가 걸리는지 알 수 있거든요. 다 걸린 것 같습니다. 그러면 H 눌러보시면 28초 정도 걸렸네요. 한 장당 28초니까 120프레임이니까 common에 가셔서 이제 애니메이션을 걸려면 애니메이션 맵에 이 애니메이션 항목을 열어서 지금은 애니메이션 안 걸리고 한 프레임만 걸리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standard로 바꿔주시면 내가 프레임 설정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1프레임부터 120프레임 했으니까 1부터 119까지 거시면 딱 한 바퀴 도는 프레임이. 그래서 마지막 1과 20은 120은 똑같으니까 마지막 건 걸 필요 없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걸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일을 저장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render를 걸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시간이 좀 걸리니까, 편집을 해서 렌더링 거는 시간 동안은 편집을 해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렌더링 하는 게 현재 프로젝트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턴테이블, 그래서 이미지 폴더에 가시면 이렇게 1프레임부터 렌더링 걸리고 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렌더링이 다 끝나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120프레임, 1프레임부터 119프레임까지 render가 다 끝났고요. 이제 애프터 이펙트를 켜갖고 렌더링된 이미지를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프로젝트 눌러주시고 더블 클릭, 이미지 폴더 안에 들어서 첫 번째 이미지 불러오시고 PNG 시퀀스 체크하신 상태에서 이게 체크 안 되어 있으면 첫 프레임만 들어오고요. 체크되어 있으면 다 들어옵니다. 이렇게 1부터 119까지. 그래서 드래그해서 이렇게 프로젝트로 만들어 주시고 스페이스바 눌러 주시면 이런 식으로 36도, 120프레임도 조금 빠른 것 같긴 하네요. 네, 그래서 조금 더 천천히 하고 싶으시면 한 240프레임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컨트롤 M 눌러주시면 무비로 만들어 주고요. 선택하시고 H264로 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하고 OK 하고 경로 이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클립에다가 해놓을게요. 네, 이렇게 해갖고 카360 렌더링 이렇게 해서 render 딱 눌러주시면, 네, 2D는 엄청 빠르거든요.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동영상 360도 된 이미지를 보실 수 있다. 그래서 지금 타이밍을 보기 위해서는 지금 제가 그냥 120이면 되겠지라고 했는데 실제 애니메이션 타이밍 보시려면 여기서 요거 꺼주시고, 이 상태로 Play Blaster를 한번 걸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Play Blaster 열어서 퀄리티는 100% AVI로 이 상태 이렇게 하고 크기는 요 크기로 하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해주시고, 아니면 렌더 세팅에서 설정한 960, 540으로 하고 1:1 사이즈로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딱 사이즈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요걸로 먼저 타이밍을 한번 보시고 렌더링을 거시면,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네, 그래서 이걸로 체크를 한 번 더 하신 다음에 맞는 것 같다 그러면 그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시퀀스 렌더링 하는 것까지 360도 턴테이블 애니메이션 잡고 render 하는 것까지 알아봤습니다.